로그 이에이가 정수라 그랬으니까 로그 이에이를 뭐라고 놓을까요? m으로 놓읍시다. 로그 이에이는 m으로 놓고 얘를 좀 예쁘게 계산해주면 로그 an 일 더하기 이 로그 na 계산해주시면요. 얘는 로그 an, 얘는 역수니까 이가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네. 요렇게 요렇게. 얘가 자연수니까 이거는 그냥 자연수라고 써놓자. 그럼 결론은 로그 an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이상인 정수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 상태로는 우리가 이 힌트를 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모양을 좀 살짝 변형해 보면 로그 a는 a, 너희 이걸 좀 잘 봐야 돼. 여기가 이런 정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 있잖아. 예를 들어 여기가 로그 이의 k야. k는 정수이고 그러면 여기가 뭔지 모르겠는데 얘가 정수 이렇게 삼 이런 식으로 나오려면 정수 삼, 일 이렇게 나오려면 일단 얘는 이의 거듭 제곱꼴이어야만 되거든. 그래서 얘를 어떻게 고치냐면 이의 a는 이의 m이니까 이의 m 이렇게 고치고 n도 이의 뭐 k로 고쳐주자. 이의 k. 근데 n이 지금 자연수기 때문에 자연수가 나오도록 하면 돼요. 그래서 이런 상태. 그러면 우리는 얘를 다시 정리하면 이거는 n분의 k야. n분의 k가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이렇게 돼. 그럼 너희는 여기서 무엇을 읽어내야 되는 거냐면 여기가 좀 어려운 대목인데 에프엔은 <coughs> 만족시키는 양수 a의 개수인데 우리가 a의 개수를 안다는 건 a가 이의 m이기 때문에 뭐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m의 개수를 구하는 거거든. 그러면 m의 개수를 구하려면 m의 개수는 무엇과 관련이 있는지 보면 m의 개수는 k의 양의 약수에다가 플러스 일이다. 이게 파악이 돼요. 이게 파악이 안 되면 문제를 마지막에 마무리가 어렵거든. 이게 그럼 일은 뭐냐 뭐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너희가 예시를 들어보면 k가 육이라고 생각해봐. 육 나누기 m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된다고 쳐봐요. 그럼 일단 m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육이 돼. 그리고 영은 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삼, 이 이런 식으로 쭉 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 마이너스 육은 이 마이너스 일 때문에 나온 거고 나머지는 다 그게 약수죠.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이거는 k의 양의 약수에다가 한 개가 더해진 거다. 이걸 아는 게 포인트라는 거야. 근데 지금 이게 칠이 된다 그랬으니까 얘는 여섯 개가 되겠죠. 여섯 개가 돼서 k가 약수가 여섯 개가 나오는 최소를 계산하시면 되겠죠. 여섯 개가 나온 최소 너희가 계산해봐.
양의 약수가 여섯 개가 나오는 거. 그러면 최소가 되려면 사, 삼, 십이가 돼야 되니까 사, 삼, 십이, 여섯 개니까 이, 삼, 육이니까 뭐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런 형태겠죠? 삼, 이, 육 해서 이게 지금 최소가 되는데 이건 너희가 찾아보세요.